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상주에 살고 있는 무학법사 오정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8월 5일 토요일입니다. 아직도 날씨가 장난이 아니게 덥습니다. 밖에 나가보이 지금부터 찌기 시작합니다. 다들 이 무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지금 손님 분들, 이제 여기 다녀가시는 분들, 다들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저는 상당히 큽니다. 어렵게 어렵게 진짜 먼 상주까지 다녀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득이 돼갖고 가셨으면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일해드리는 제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 전화를 주셔갖고 힘들다, 이렇게 좀 도와달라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 마음은 누구나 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멀리서 여기까지 다녀가시는 분들 정말로 고맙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이 무속이라는 게 말이 좋아 무속이지, 깨놓고 보면 사기꾼들이 정말 많습니다. 돈만 밝히고 못된 짓도 많이 하고 없어서 힘들어서 가는 사람들 등에 칼이나 꽂아대고 이런 분들 말로만 무속인이지 정말 인간 같지 않은 인간들이 많습니다. 이 무속 세계가 언제부터 그렇게 이상해지고 더러워졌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요즘 정말 힘이 들거든요. 정말 사는 것도 힘들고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숨 막히고 다 그런데 힘이 들어갖고 어디 가보면 일단 돈부터 내놔라, 뭐 굿해야 된다, 재진해야 된다, 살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만 하고 자빠졌어요. 당장 저부터가 돈 있으면 그런 사람들은 안 찾아갑니다. 돈 있고 배부른데 그런 사람들 뭐하러 찾아갑니까? 그 돈 갖고 여행이나 다니고 놀러나 다니고 맛있는 거나 사 먹으러 돌아다니는 거지, 뭐하러 그런 데 가갖고 하겠습니까? 없고 답답하니까 진짜 지푸라기라도 하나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에 갔더니, 마지못해 갔더니 뭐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이거는 얼마 저거는 얼마, 웃기고 자빠졌습니다. 다들 진짜. 물론 그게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없는 사람들 등짝에다가 칼을 꽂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는 다녀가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제 법당이 그렇게 크거나 화려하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모실 수 있는 만큼만 모셔놨고, 저도 형편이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이제 형편이 되면 조금 크게 다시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어쩌겠습니까? 이렇게라도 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버텨야 되겠지요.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입으로 하는 거에 대해 갖고는 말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물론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은 제가 없는 얘기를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점사를 잘 보는 것도 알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점사를 잘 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말로 하는 부분에 대해 갖고는 다른 용한 무당들 찾아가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고, 저는 제가 뱉은 말에 대해 갖고 어느 정도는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을 좀 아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증상도 똑바로 안 나오고 힘은 들고 힘이 들어갖고 어디를 갔는데 굿을해야 되네, 뭐를 해야 되네 이런 찝찝한 소리 듣고 그런 분들하고 신내림을 받았는데 말문이 안 열렸네, 뭐 애동인데 본신명을 못 찾아갖고 방황을 하고 있네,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저는 집중적으로 많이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제가 잘하고 못하는 게 있는데 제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갖고는 그래도 좀 잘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직도 애동제자고 갈 길이 먼 제자입니다. 그래갖고 맨날 유튜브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그 진정성을 호소를 하는 거고, 세상에 나 같은 사람도 있다 이런 거를 계속 어필을 하는 거고, 잘하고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내가 항상 최선을 다해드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신입니다. 그 다음에 무서운 게 인간입니다. 뭐 이유야 어찌됐든 뭐 저는 이 힘든 시기에 사람들 주머니에 돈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다들 어려운 사람들인데 그냥 형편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놓고 가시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오셔갖고 뭐 커피 한 잔 타달라 그러면 커피 타드리고, 뭐 배가 고프다 이러시면 제가 밥 한 그릇 사드리고, 뭐 그렇게 해갖고 그냥 다들 부담 없이 저한테 연락 주고 예약 잡고 그렇게 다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딴 거 있습니까?
그냥 편하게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오셔갖고 물어보고, 몸 아프면 몸이나 만지고, 그리고 이제 뭐 말문 안 터지면 저한테 오셔갖고 이렇게 도움 받아갖고 말문이나 열리게 하고, 뭐 신이 아리까리하다, 뭐 내가 모시고 있는 어른들이 조금 머리가 복잡하다 이러시면 여기 오셔갖고 신명 올려갖고 찾아갖고 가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신의 원력이 조금 부족하다 이러시면 저한테 오셔갖고 선생님 그 제가 신명을 좀 놀려야 될 것 같은데 신명 좀 놀리게 도와주세요 이러면 제가 신명 다 놀려드립니다. 뭐 제가 할 줄 아는 게 그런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금전적인 비용은요 신경 쓰지 말고 오세요. 정말 이게 제 진심입니다. 저는 손님들한테 돈 가지고 오라는 소리 절대 안 합니다. 그냥 편하게 놀러 오셔갖고 편하게 볼일 보러 오셔갖고 편하게 볼일 보시고 그렇게 가시면 되는 거지. 뭔 돈이 필요 있습니까? 정 어려우면 법당에 담배 한 갑이라도 올려놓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저는 딴 거 안 바랍니다. 제가 먹고 살고 못 먹고 살고는 여러분들이 결정할 게 아니라 제가 모시고 있는 신명에서 결정하는 거라니까요. 제가 모시고 있는 어른들이 너 이때까지 고생했으니까 이제 좀 사는 게 괜찮아져야 되지 않겠냐. 그러시면 이제 저를 살려주실 것이고, 너 아직 똑바로 못 살았으니까 너 고생 더 해봐야 된다 이러시면 저는 이제 뭐 지금보다 더 떨어져 봐야 얼마나 더 떨어지겠습니까? 바닥도 찍어봤고 요단강 앞에서 왔다 갔다도 해봤고 황천길도 한 절반까지는 건너가 봤고, 정말 저는 그렇습니다. 돈이 없는 거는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돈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거를 갖고 돈이 없다고 먹고 살기 힘들다고 불 팍 죽어갖고 죽네 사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군형은 있다.
그 운이 바뀌면요, 지금 밥 먹다가도 조금 지나면 다시 확 살아날 수도 있는 게 인간사입니다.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게 인간사입니다. 그러니까 뭐하러 기죽어서 삽니까? 돈 없다고. 그리고 천당과 지옥은요, 지금 현생에 있는 거지 죽어갖고 천당 지옥 가면 뭐합니까? 이미 내 육신은 죽어서 없어졌는데, 살았을 때 고통받고 이러는 게 지옥이고 살았을 때 행복하고 이러는 게 다 천당 아니겠습니까? 죽고 나면 거의 다 구천을 떠돕니다. 천당 지옥 이런 걸 떠나갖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몸 아프고 뭐 말문 안 터지고 제자분들, 그리고 신명 똑바로 못 찾아갖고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속인 찾아갔는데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소리 들어갖고 그 고민하시는 분들, 저한테 전화 주시고 찾아오세요. 저 이제 매주 수요일 말고는 시간 어지간하면 다 됩니다. 제가 공지를 이제 계속 합니다. 이때까지 해왔고, 그래갖고 편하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뭐가 걱정입니까? 편하게 찾아오시면 되지. 여러분들 날도 더운데 힘내십시오. 살아가는 거 별거 없습니다. 정말 별거 없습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들만큼 똑같이 힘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살아있는데 여러분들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어렵고 고통받는 여러분들과 같이 손잡고 같이 좋은 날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더위 드시지 마시고 행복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